Let it go. 어우, 깔끔.
오.
깔끔. 아이템 깔끔.
무전기 져줘요.
오케이. 버렸습니다.
저 무전기만 챙길게요.
나는 온도계랑 카메라.
Hello. 열쇠? 오케이, 오케이.
네, 미션은 온도계, 사진, EMF예요.
Hello.
나 잠깐만, 문소리 들은 것 같은데?
Hello. Are you here? Hello.
여기다.
어, 여기 문 열렸다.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여기 문 열림?
Hello. Are you here? Hello.
근데 10도 이하 방은 아니야.
Are you here?
일단 여기 맞는 것 같아. 무조건 맞고.
Are you here?
음.
Are you close? Hello.
혼자 있어야 되나?
Ouija board.
오케이.
Where are you?
네, EMF 5단계.
오케이,
와우, 개빨라. Holy moly, easy game.
Where are you?
진원이?
진원이?
How old are you?
오우, 야, Ouija board. Ouija board 하나, 둘, 셋, 찰칵.
와우.
저 정신이 영포일 거예요.
오케이. 로세요, 어디 가요?
나 부두 인형 좀 찍고 올게.
저 정신이 영포인데.
괜찮아요. 안 죽어요.
괜찮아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인간은 쉽게 죽지 않습니다.
저 뭐든지 열어두면
안 돼요. 인간 쉽게 죽지 않습니다. 들어오세요.
생각보다 인간은 쉽게 죽.
아, 예, 들어오세요.
<laughs> 인간은 생각보다 쉽게 죽어요.
괜찮으세요. 아니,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들어오세요. 나도 떨궈야지. How old are you?
<laughs>
How old are you? <laughs>
안 돼! 님까지 떨구면 우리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When did you die? 어, 얘 뭐, 땅에 빡쳤다, 빡쳤다. 개빡침. Here!
어, shit. 아, shit.
Fucking asshole, you motherfucker. You motherfucker.
아, 깜짝아, 씨. 아!
You motherfucker. You motherfucker.
아.
How many are in this room? How many are in this room?
제가 orb 확인할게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로세요. 어디 가요? 아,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맞아. 괜찮아. How many are in this room? 얘 어차피 제 옆에 있거든요?
아,
네, 숫자 가져올게요.
깜빡깜빡거리면, 그냥 깜빡깜빡거리면 바로 문 열고 나가면 돼요.
이.
오케이? 아,
어, 깜짝아, 씨.
오케이. <laughs> 왜요, 왜요, 왜요?
How many are in this room?
아, 노크 좀 하세요.
오케이, 10도 이하 방. 10도 이하 방 찾았.
How many are in this room?
어? 내 앞에 있는데?
아니야.
한 명 귀신이야?
거기에 발소리 났어?
어, 같이 가는데?
어, 제 바로 밑에 있어.
나랑 같이 갔어.
네, 미션은 사진만 찍으면 돼요.
나 여기 같이 옴.
아, 오케이.
오케이.
문 닫아보자, 일단. 얘 발소리 좀 들어볼게. 어디 있는지. 아, 여기 있는데? 얘 여기 있어.
How old are you?
얘 여기 있음.
어.
아, 왜 나가, 왜 나가, 왜 나가, 왜 나가?
나랑 같, 나랑 같이 왔어.
왜 나가, 왜 나가? 아!
아, 깜빡거리지 않았어요?
이리 오세요. 아, 그 제가 걸린 겁니다.
How old are you?
Son of a bitch. Fucking asshole.
아, 깜짝이야. 씨, 뭐 자꾸 생겨.
Fucking asshole.
그 노크 좀 하세요. 노크 좀. 아, 심장 떨어지겠네 진짜.
뭐야? 왜 쫄아요? 겁 없는 거 아니었어?
저 ghost orb 확인하러 갈게요.
얘 여기 있어요. 얘 여기 있음. 얘 여기 있음. 얘 여기 있음. 아, 괜찮아, 괜찮아. 일로, 일로, 일로.
아, ghost orb 확인해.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orb 확인할게요.
Orb 확인해야 된다고? 아, 님 이거 보세요. 슉! 드르륵. 여기 있네.
얘 여기 있다. 얘 여기인 거 같은데?
어, 여기 있네.
얘 지금 여기 발소리 나.
아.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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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n of a bitch, you fucking asshole.
How many are in this room?
야, 우리 다 정신 0일 텐데, 정신 0일 텐데 안 오네.
How old are you?
그 ghost orb 확인하러 가야 되지 않을까요?
You fucking
아, 확인 중이에요.
확인하러 갔어요.
괜찮아요?
idiot. You fucking idiot.
제가 ghost orb는 잘 찾거든요.
You fucking idiot. 뭐라고요? Ghost orb 됐다고요?
방이 너무 아니요, 방이 너무 밝아요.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어디가?
나가자.
방이 너무 밝다잖아요.
Orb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Orb랑 뭐 확인해야 되지?
모르겠다.
Jinn Oni였나? Jinn Oni면 orb랑 서늘함? 아닌데?
발전기 꺼야 되지 않아요?
아, 이거 진이다. 이거 진인 것 같습니다. 왜냐? 이 새끼 자꾸 불 켜요. 그리고 발전기 안 내려요. 진의 특징입니다.
그냥 발전기 님이 내리고 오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내리고 올까요?
켜.
어디 있는디?
예.
아, 안 내려야 얘가 공격을 하니까.
저희 아까 같이 있던 방 거기가 발전기 있던데.
아, 맞아. 근데 얘 발전기 내리면 공격하는데 귀신 보고 싶어요?
저 먼저 퇴근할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시면 발전기 내릴게요.
Orb는 딱히 안 보여요, 지금. 카메라 위치 수정해야 될 것 같아요.
Orb면 진인데 orb가 아닐 리가 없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Oni는 뭐지?
저희 멘탈 3명 다 빵퍼예요.
<laughs>
제가 들어갈게요.
아, 우리 writing 있나요? Writing?
Writing 설치해놨어요.
Writing 여기 하나 있는데?
아, 오케이.
제가 정화형 적어줬습니다.
Attack. Fucking asshole attack.
오케이, 위치 수정했어요.
아, 하나 더 수정할게요. 잠시만요.
저희 그 발전기 꺼야 되지 않을까요?
끄면 진이면 올 수도 있는데, 진이면 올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끄면 얘가,
보고 싶어요?
일단 발전기 끄죠? 진 발전기 켜져 있을 때 오면은 빠르잖아.
아니, 켜져 있을 때 오는 게 빠름.
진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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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정화형 저 on!
어디? 돌아 숨어.
돌아볼까? Fucking asshole, come on! Fucking ghost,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You motherfucker! You motherfucker!
아, 그만이에요. 네, 가요.
You motherfucker!
하나 찍었고.
You motherfucker!
갔어.
어디 갔니?
네, 상황 종료.
볼까? 안 찍혔다. 아니, 이게 안 찍힌다고?
내리자마자 보네.
한 장은 찍혔네요.
이거는 그냥 정신력 달아서 온 거잖아.
그것도 맞지. 온일 수도 있어. 근데 얘 writing 안 하잖아.
네, orb 확인해주세요.
네, 확인하고 있어요.
음.
Ghost 오고 있어요.
이거 봐, 진이잖아.
아, 진이네.
Fucking 진!
네, 미션 끝났어요.
미션 끝났어요?
네.
야, 얘 나 따라오는데? 나한테 원한 있다. 저 갈게요. <laughs> 야, 나 발소리 계속 나는데?
나도 아까 너네한테 갈 때 발소리 계속 나더라.
아, 그랬어? 진. <laughs>
Welcome back. I've prepared some jobs for you.